이렇게 해서 21만 엔이네요. 21만, 22만 엔. 예. 더 이상 추가 비용으로 해서요, 사고 뭐 이런 것들은 잘 없을 것 같은데, 더 이상은. 그 당시 레스폴을 샀으면 어땠을까? 물론 깁슨은 좀 비싸니까요. 그냥 에드워즈라든지 그 에피폰이라든지 비싼 것들은 못 사지만 200만원, 300만원짜리 하는 것들 있죠. 그런 거는 제가 안 살 거지만은, 못 살 거지만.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쿄 수입밴드입니다. 네, 제가 2년 전이죠. 2년 전에 좀 전에 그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예, 그 상황 지금 벌써 3년이나 됐네. 많이 지났네요. 세월이. 세월이라 그랬나. 여튼간에 제가 그 더 이상의 지출은 없을 거라고 그런 소리를 했었는데, 과연 그 뒤로 지출이 없었을까? <laughs> 있으면은 어느 정도 있었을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저도 이거 찍어보면서 정말 엄청난 충격을 받았는데요. 엄청난 충격입니다. 네. <laughs> 일단 지출 내역 중에서 그 분류를 좀 나눠놨어요. 일단 순서로는 그 이펙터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소모품 같은 거, 그리고 줄, 쉴드, 앰프, 마지막에는 그 기타. 이게 제일 금액이 제일 크니까요. 다른 거보다는 뭐 기타가 네, 제일 크네요. 이야, 내가 이렇게 샀어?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laughs> 진짜 돈 많이 썼네. 자, 일단 이펙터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펙터는요, 제가 알리에서 꽤나 많이 샀더라고요, 이펙터를. 사실 제가 뭐 무슨 뭐 기타리스트 뭐 이런 것도 아닌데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샀지? 라는 생각이 들긴 하고요. 진짜 이펙터라는 게 사고 뭐 이러는 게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고 수집하는 재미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많이 사버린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다 쓰진 않는데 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이펙터 중에 제일 제가 가진 건 제일 비싼 거는요, 그 토넥스 페달 있죠. 토넥스 페달을 샀고요. 토넥스 페달은 47,860엔 주고 샀습니다. 페달도 그리고 토넥스 1도 가지고 있습니다. 토넥스 1도 28,560엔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보스 DS1 7,100엔 주고 샀고요. 엄청 싸게 샀네요. 베링거 퍼즈 페달 SF300 슈퍼 퍼즈라는 걸 샀고요. 5,742엔이네요. 네. 그리고 돌라모 D8 이펙터 2,925엔이고요. 모스키 클래식 골든 호스 2,328엔, 모스키 DF 부스터 2,635엔, 모스키 킹렛 3,771엔. 모스키 엄청 많이 샀네요, 제가 모스키 제품. 모스키 파워도 3,550엔, 그리고 모스키 컴프레서 2,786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모스키 제품들은. 아, 그리고 파워 제품이 이게 뭐라고 읽는 거지? 모발 MPS 제로 있는데 이게 2813엔. 레카토 튜너 2237엔. 그리고 LYR 록스라는 걸 산 건데요. 이게 제일 알리에서 산 것 중에 제일 비싸긴 비싸네요. Overdrive가 11,036엔이고요. Distortion이 10,465엔이네요. 성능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M베이브 reverb가 3185엔. 그리고 Demon FX TS Green 이게 3397엔. 그리고 AB 박스 샀거든요. 2930엔 샀네요. 이펙터만 해서 144,950엔 샀습니다. <laughs> 아니야, 썼습니다. 144,950엔이야. 우와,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자, 그 다음은요. 그 소모품 있죠? 소모품이랑 액세서리 같은 이런 건데 기타 스탠드를 하나 더 샀어요. 스탠드가 1109엔. 그리고 footswitch 있죠? Footswitch 헤드. 이게 10개 세트를 샀는데 1999엔이고요. 그리고 전원 탭을 샀거든요. 이게 문어발 탭인데, 전원 탭인데, 예, 1155엔. 비트오소 프리미엄 polish, 이거 깁슨용으로 샀거든요. 깁슨 polish인데 이게 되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줄 높이 조정할 때 좀 쓰는 카드, 이게 1298엔이고요. 제가 S로크를 지금 3개 샀거든요. 2136엔짜리 또 3636엔짜리가 두 개 샀네요, 제가. 그리고 파워, 이것도 좀 다른 거긴 한데, 예, 5개를 꼽을 수 있다고 있는 거 샀거든요. 근데 이게 잘 안 써요, 이거. 1614엔. 그리고 microfiber, 그러니까 이게 청소용 그건데 닦는 거 118엔. 이건 알리에서 샀네요. 그리고 기타 그 먼지 청소용 브러쉬 샀는데 이게 333엔. 그리고 이어폰 잭 변환 플러그 2개짜리 샀는데 이것도 599엔. 그리고 dual footswitch 1629엔이고요. 이거는 토닉스 페달용으로 샀네요, 제가. 그리고 알루미늄 pedalboard, 이게 가로 500, 세로 280이거든요. 큰 거죠. 큰 걸 샀는데 4,579엔 알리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알리 짝퉁 마이크, 이거는 베타 58 짝퉁인데 1155엔 주고 샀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긴 하고요. <laughs> 그리고 미니 마이크 스탠드가 293엔. 그리고 이것도 짝퉁인데 E945 마이크 샀거든요. 이것도 예, 일단 합주실에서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2477엔입니다. 그리고 무선 송수신기 있죠. 이거는 인이어로 샀거든요. 제가 인이어 쓰려고 샀는데, 근데 이걸 쓰니까 다른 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기도 <laughs> 해가지고 아마리 좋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근데 이거는 같이 쓰려고요. CCA 이어폰을 샀거든요. CCA 이어폰이 음질 되게 좋은 것 같은데 2977엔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헤드폰용 어댑터를 좀 두 개 샀는데 203엔이랑 187엔 이렇게 샀었고요. 그리고 레카토는 그 가죽 스트랩 샀고요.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문제는 좀 짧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최대로 길게 해도 조금 짧은 것 같은 느낌. 2302엔 주고 샀네요. 그리고 스위프 기타 송수신기죠. 이거는 4146엔 주고 샀고요. 그리고 다른 풋스위치 헤드 샀거든요. 이것은 756엔 주고 샀고요. 그리고 어쿠스틱 가방은 5990엔. 그리고 이펙터 보드 있죠. 이거는 좀 작은 건데, 작은 거는 4680엔 주고 샀네요. 라쿠텐에서 산 거고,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큰 거는 알리에서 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소모품이나 이런 게 55,132엔 들었네요. 총. 네, 소모품도 많이 썼네요. 진짜 이렇게 보니까. 그리고 기타 현 있죠. 현. 기타 줄. 기타 줄도 이게 보면 다 무슨 시가더라고요. 시가. 가격이 다 변동이 있더라고요. 일단 어니벌 두 세트가 1294엔을 한번 샀고, 또 어니벌 또 두 세트 1297엔. 그리고 이거는 어쿠스틱용인데 엘릭서 샀거든요. 엘릭서 어쿠스틱용으로 사가지고 2209엔. 그리고 엘릭서 나노웹, 뭐 이거는 일렉용이죠. 이걸 두 개 세트로 3200엔 주고 샀었고, 또 엘릭서 나노웹 세 개 세트로 4680엔 주고 샀고요. 전에 사던 게 꽤 있어가지고요. 많이 그렇게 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패했다고 해야 되나? 알리 기타줄 샀었는데 이게 싸기는 엄청 싼데 문제는 튜닝이 엄청 <laughs> 잘 변하더라고요. 튜닝이 엄청, 예, 오르피라고 그러죠. 오르피를 3개 세트를 해가지고 444엔 주고 샀었고, 또 그리고 10개 세트로 해서 1377엔, 그리고 또 5개 세트로 해서 689엔 이렇게 샀었네요. 다 합치니까 이게 뭐, 18개. 그리고 이거 1번 줄이 잘 끊어진다 그래가지고 1번 줄도 샀거든요. 따로. 1번 줄은 따로 이게 20개를 사가지고 365엔입니다. 싸긴 싸네요, 참. 이렇게 해서 기타 줄은 15,556엔. 그리고 쉴드 있죠. 쉴드도 제가 이펙터도 많이 늘고 해서 그 패치라고 그러죠. 짧은 것도 사고 많이 사긴 샀었거든요. 일단 여러 가지 사서, 네, 6,549엔. 그리고 앰프도 막 집에서 좀 쓰려고 하는 사긴 샀는데 마샬 MG15FX 샀거든요. 그냥 이거는 귀여워서 샀습니다. 귀여워서. 네. <laughs> 귀여워서 샀고요. 23,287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타 외에는 다 이렇게 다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대망의 기타입니다. 예. 진짜 제가 지난 영상을 찍으면서 그렇게 비싼 거 안 살 거라고 얘기했었는데 네, 제가 일단 어쿠스틱 하나 샀. 나봐. 귀엽죠? 이름은 라이입니다. 라이. 귀엽죠? 예. 네, 일단 제가 어쿠스틱을요 하나 새로 샀거든요. 제가 전에 쓰던 게 너무 꾸진 거라 가지고. 네, 어쿠스틱은 야마하 APX 370C를 샀습니다. LA 아코라 그래가지고 이게 앰프도 연결할 수 있고요. 네. 이게 30,140엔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에피폰 리미티드 에디션 이거든요. 이거는 그 픽업 있죠. 픽업이 깁슨 픽업이랑 똑같은 거 들어있고요. 그리고 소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 그래도 깁슨이랑 전혀 소리는 다르긴 하지만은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고요. 이게 11만 2천원 주고 샀습니다. 네, 그리고 깁슨 스탠다드 샀거든요. 네, 이거는 지금 요새 좀 가격이 엄청 많이 올랐더라고요. 예, 지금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이때 안 샀으면은 진짜 큰일 날 뻔했나? 큰일 아니죠. 이때 안 샀으면은, 예, 못 샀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일단 이게 당시에는 26만 4천원 주고 샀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기타만 하면은, 예, 40만 6,140엔 들었습니다. 네, 참 기타가 역시 제일 비싸긴 비싸죠. 예. 네, 이렇게 해서 총 지출이 65만 1,614엔입니다. 네. 예, 미쳤죠. 왜 이렇게 많이 썼지? <laughs> 자, 지난 영상에 21만 6,847엔 썼다고 그랬었거든요. 그걸 다 합치면니까, 예, 3년 차죠. 3년 차에는 86만 8,461엔 썼네요. 네, 3년간. 네. 예. 예. 야, 이 미친놈아. <laughs> 야, 이 미친놈아. 왜 이렇게 많이 썼어? 이 4년 차 되니까 100만 원 넘어가려나, 이거. <laughs> 이제 더 이상의 기춘은 없다. 더 이상의 기춘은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예, 잘 모르겠네요. 뭐 이렇게 그냥 재밌게 하면은 좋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너무 그렇게 장비에 연연하지 않고요. 예, 밴드 생활했으면은 좋긴 하겠는데, 여러분들도 즐거운 밴드 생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사실 이렇게 사서 모으는 것도 재밌긴 한데. 네. <laughs> 자, 그러면 바이.